정기범 선생님께서 우리 도덕교과에서 민주시민교육 어떻게 해야 할까요? 라는 주제로 수업 나눔 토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크 넘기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다정중학교에서 도덕을 가르치고 있는 교사 정기범이라고 합니다. 이제 도덕과에서 민주시민 교육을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해서 사실 많은 분들이 고민하실 것 같아요. 근데 비단 이제 민주시민 교육이라고 하는 것이 단순히 도덕 교과뿐만 아니라 교육기본법에 따르면 모든 그 교과가 갖추어야 할 하나의 어떤 과제인데, 이런 부분을 우리가 어떻게 해야 할지에 대한 한번 고민들을 나누고 그거에 대한 어떤 저의 생각을 한번 나눠보는 걸로 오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선생님들과 함께 조금 교과에 대한 고민들을 조금 이야기를 나눠보면서 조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공유를 조금 하겠습니다. 네, 화면 잘 보이시나요? 네. 우선 선생님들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 싶은 것 중 하나가 사실 학교에서의 민주시민 교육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좀 이야기를 먼저 나누고 싶습니다. 사실 민주시민 교육이라는 것이 2018년 이후로 되게 많이 강조가 되고 있는 어떤 교육의 하나의 프레임이기도 한데요. 근데 이제 막상 학교에서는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하고 계시는지에 대한 선생님들의 이야기를 좀 나누고 싶습니다. 혹시 경험을 나눠주실 선생님 계신가요? 저 같은 경우는 우선 민주시민 교육이라고 하면 개인적으로 저에게는 우선 민주주의에 대해서 가르쳐야 된다라는 생각이 들다 보니까 어떤 민주주의라고 하면 사회과에서만 해야 하는 이제 사회과의 하나의 이제 꼭지로 또 생각하는 경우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다른 선생님들께서는 혹시 민주시민 교육에 대해서 학교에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혹시 조금 생각을 해보신 선생님들 혹시 계신가요? 되게 중요한 하나의 교육에서의 분야인데 막상 이것을 어떻게 해야 할까라는 부분에서 생각해 보면 되게 좀 망설여지는 부분이 민주시민 교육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선생님들께서 많은 고민이 있으실 것 같은데 이제 한번 민주시민 교육을 제가 소개하고자 하는 민주시민 교육의 하나의 방향에 대해서 먼저 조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민주시민 교육이라고 하면 이제 듀이라는 사람의 이야기로 먼저 시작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우선 우리가 생각해볼 민주시민교육은 듀이인데요. 단순히 듀이는 자신 민주주의와 교육이라는 책에서 단순히 민주주의에 대한 제도만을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민주주의가 지향하는 가치를 실현하는 그것을 우리가 이제 삶의 양식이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민주주의가 지향하는 가치를 실현하는 삶의 양식을 이해하고 함양하고 발휘하는 것이 우리가 나아가야 할 민주시민 교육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아마도 선생님들께서 궁금하신 게 과연 민주주의가 지향하는 가치가 무엇이냐, 그것을 체득한 것이 아마도 이제 삶의 양식이라고 한다면 그런 가치가 무엇이냐라는 것이 아마도 선생님들께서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크게 이제 민주주의가 지향하는 가치라고 이야기하면 되게 많습니다. 뭐 시민민주주의나 어떤 다양한 민주주의가 있는데 공통적으로 민주주의는 자아실현, 준법, 참여, 연대, 정의, 책임 등 사실 다양한 가치들이 있는데 공통적으로는 뭐냐면 주권자로서의 삶에 필요한 가치다라는 것이 오늘날 우리가 지향하는 민주주의의 가치이고요. 이러한 가치를 학생들이 이해하고 그것을 함양하고 발휘하는 것이 민주시민교육이라면 학교에서의 민주시민교육은 자아실현이나 준법이나 이런 다양한 주권자의 삶에 필요한 가치들을 학생들이 받아들이고 그것을 발휘할 수 있는 시간과 공간을 마련하는 것이 민주주의, 학교 민주시민교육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이러한 관점에서 이제 우리가 듀이의 삶의 양식으로서의 민주주의 교육을 받아들이면 아마도 도덕과 교육과정과 어떻게 연관이 되어 있느냐라는 부분을 아마도 선생님들께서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선 그 첫 번째 우리가 민주시민교육과 도덕과 교육과정에서 강조하는 것이 사실 우선 도덕함이라는 의미를 먼저 우리가 살펴봐야 다른 교육 교과와 구분된 도덕과의 교육, 그 민주시민 교육이 어떤 것인지를 우리가 조금 살펴볼 것 같습니다. 기본적으로 사회과는 이제 사회 현상을 이해하고 지식을 습득하고 더 나아가서 결국에는 이제 개인과 사회가 마주해야 하는 그런 합리적인 능력을 개발하는 것이 이제 사회과 교육과정의 핵심이라고 한다면 도덕과에서는 네 가지의 핵심 가치를 내면하나 하는 것을 시작으로 이 핵심 가치와 관련된 학생들의 경험 세계를 탐구하고 이를 바탕으로 자신의 도덕성을 성찰하는 것이 도덕과의 교육과정의 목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이러한 성찰한 도덕성을 실천하는 것이 이제 도덕과 교육과정의 핵심이고요. 이런 것을 이제 2015 도덕과 교육과정에서 나온 도덕함이라고 명시합니다. 도덕함은 단순히 핵심 가치를 내면화하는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이러한 핵심 가치와 관련된 경험 세계를 탐구하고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자신의 도덕성을 성찰하고 실천하는 것을 이제 도덕과 교육과정의 도덕함인데요. 따라서 도덕과에서의 민주시민 교육이라고 하는 것은 시민성을 포함하고 있는 인성을 이루는 네 가지 가치, 성실, 배려, 정의, 책임과 같은 네 가지 가치를 내면화하는 것을 시작으로 네 가지 가치와 관련된 자신들의 경험 세계와 관련된 문제를 탐구하고 이를 바탕으로 자신의 도덕성을 성찰하는 것이 도덕과의 민주시민교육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탐구를 통해서 성찰한 자신의 도덕성을 발휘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목적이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럼 따라서 다른 교육과정과 다르게 도덕과 교육과정에서 강조하는 민주시민교육은 바로 성찰과 실천이 핵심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단순히 민주주의와 관련된 교육을 다양한 지식들을 학생들이 습득하는 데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민주시민 교육과 민주시민으로서 갖춰야 될 이런 가치들을 바탕으로 자신의 도덕성을 성찰하고 그것을 실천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아마도 도덕과 교육에서 맡아야 할 민주시민 교육의 한 가지 방향이다라고 정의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두 번째는 이제 그 2015 도덕과 교육과정에서 이야기하는 그 이상적인 인간상인데요. 아마도 이제 여기 도덕교과를 담당하신 선생님들께서도 사실 궁금하셨을 것 같아요. 도덕적인 인간과 정의로운 시민이라는 중첩된 인간상이라고 해서 도대체 우리가 지향하는 도덕과 교육과정의 목표가 무엇이냐라는 것이 상당히 조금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우선 이제 시민과 인간이라는 그 관계를 먼저 살펴보면 한 인간이기에 앞서서 우리는 어떤 공동체에 살아가는 한 시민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우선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도덕이라는 개념 자체가 사실 모랄이라는 것이 이제 일본으로 건너와서 한국으로 들어온 개념이어가지고 사실 다양한 정의가 있는데 적어도 교육과정상에서 합의할 수 있는 도덕이라고 하는 것은 성실과 배려, 정의, 책임과 연관된 것들을 포함하고 있다면 도덕은 이러한 다양한 개념, 정의를 포함하고 있는 개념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이야기하는 거는 도덕적인 인간과 정의로운 시민이라는 관계가 어떻게 되냐면 바로 도덕적 인간 안에 들어가 있는 하나의 포함 관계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살펴봄으로써 중첩된 인간상이 어떤 의미이냐라는 것들을 우리가 파악할 수 있고요. 두 번째는 실제적으로 그 2015 개정교육 과정에서 민주시민교육과 관련된 여러 가지 이제 그 성취 기준들을 살펴본 결과 초등학교 때는 단순히 그 시민에게 필요한 어떤 준법 의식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내면화하는 것이 목적이라면 중학교에서는 조금 특이한 게 그러면 시민이 갖춰야 될 자질이 무엇이냐인지를 탐구하고 이러한 시민들이 갖춰야 될 가치들을 탐구하고 행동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이제 목적입니다. 고등학교에서는 단순히 이러한 시민들에게 필요한 자질과 가치를 중학교 때 알았다면 고등학교 때는 이러한 가치들을 이제 윤리 사상이라든지 정치 사상의 기준을 가지고 검토하고 성찰함으로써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공동체에서 제시한 시민의 의무와 권리가 과연 보편적인 기준에서 과연 맞느냐 그르냐를 성찰할 수 있고 그런 것들을 가지고 시민들의 권리와 의무를 바로 정당화할 수 있는 것이 고등학교 교육과정의 핵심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것에 비추어 봤을 때 정의로운 시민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는 이제 도덕적 인간의 하나의 예비 단계로서 공동체 일원으로서 요구되는 권리와 의무 등을 실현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러한 권리와 의무가 도덕이라는 보편적 잣대에 부합하는지 성찰하고 탐구하는 것이 도덕과 교육과정에서 강조하는 도덕과의 민주시민교육이다 라고 볼 수 있고요. 구체적으로 중등학교에서의 도덕과의 민주시민교육은 두 인간상이라는 중첩이라는 의미가 무엇이냐면 민주시민에게 요구되는 가치와 가치를 내면화하는 것이 지금 아마도 중학교 도덕과 학습 내용일 겁니다. 동시에 이러한 가치를 정의와 책임이라는 보편적 가치를 기준으로 성찰함으로써 도덕적 인간으로 나아가게 한다는 게 도덕과 교육과정에서 이야기하는 도덕과의 민주시민교육이라는 거죠. 그래서 단순히 학생의 권리와 의무를 단순히 제공하고 그냥 탐구를 하는 것에 멈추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지금 해야 하는 권리와 의무가 과연 도덕이라는 보편적인 기준의 잣대에 비추어 봤을 때 과연 이런 것이 합당하냐, 정의로운 것이냐, 아니면 책임감 있는 시민의 의무와 권리인 것이냐를 탐구하고 성찰하는 것이 도덕과에서 맡아야 할 민주시민 교육인 것 같습니다. 그런 입장에서 봤을 때 도덕과 교육과정에서 중학교와 고등학교에서 공통적으로 다루고 있는 시민불복종이라는 개념도 바로 단순히 도덕과 교육에서는 이러한 시민의 권리와 의무를 단순히 학생들에게 제공하는 것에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그런 것들을 정의감이라는, 그 다음에 다수가 생각하는 이러한 정의라는 과 책임이라는 관점에서 학생들에게 성찰해 보게끔 하고, 이런 것들을 가지고 오늘날 민주사회에서 이루어지는 다양한 시민운동들을 분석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아마도 도덕과 교육과정에서 강조하는 시민불복종 운동의 학습 요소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과연 이제 이러한 것들이 도덕과 시민교육이라 했을 때 그렇다면 이런 시민교육을 어떻게 우리가 할 수 있느냐라는 것들을 이제 중요한데요. 저는 가치관계 확장법이라고 하는 것을 저는 선생님들에게 이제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가치관계 확장법은 이제 그 사회과에서 예전에 이제 생활영역 확대법이라는 것이 있었는데, 이제 2007 개정 교육과정부터 그러면 도덕과의 고유한 그 교과의 구성 원리가 무엇이냐라는 것을 이제 그 연구자들이 해석한 것이 이제 가치관계 확장법인데요. 가치관계 확장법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학생들의 삶에서 나아가서 시민의 인간의 삶을 이루는 다양한 삶의 국면에 필요한 네 가지의 가치를 설정하고, 이러한 가치들을 탐구할 수 있는 학습 주제, 그 다음에 학습 주제와 주제들을 이제 탐구하고, 이런 탐구한 내용들을 단순히 그냥 제시하는 것이 아니라 네 가지의 가치를 가지고 성찰하고 실천하도록 하는 것이 도덕과의 그 가치관계 확장법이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네 가지의 이제 가치가 있는데요. 하나는 나 자신과의 관계에서는 삶의 주체로서의 자신입니다. 그래서 도덕이 무엇이냐, 그 다음 행복이라는 것이 무엇이냐, 그 다음에 성찰이라는 것이 무엇이냐를 통해서 삶의 주체로서의 자신이 지향해야 될 가치는 성실이라고 하면서 이제 그게 자아실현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가지고 도덕과에서 이제 그 제공하고자 하는 다양한 학습 주제들을 이제 성찰하도록 해야 하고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성실이라는 것을 가지고 교육 과정을 이제 재구성을 해서 아이들에게 가르쳐 줬고요. 그러면 이러한 삶의 주체로서의 자신을 인식했다면 그 다음으로 우리가 나아가야 할 것은 삶의 주체가 나뿐만 아니라 사실 모든 학생들이 나아가서 시민이 삶의 주체거든요. 그러면 동일한 삶의 주체로서의 타인을 우리는 어떻게 대해야 하는가에 대한 문제가 분명히 부딪힐 겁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 배려라는 가치로 학생들에게 배려와 이제 가족관계라든지 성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다루어줘야 되는데, 그러면 배려라는 것을 기준으로 이제 그 교과서를 봤을 때는 되게 교과서가 단순히 가족과 관련된 내용이 되게 많아요. 가족 가족을 다룬다고 한다면 뭐 가족이 예전에는 소가족, 대가족이었는데 이것이 이제 삶이 다양해져서 다양한 가족이 등장한다. 근데 그런 부분보다는 저 같은 경우는 동일한 삶의 주체로서 가족 구성원들이 과연 존재하는가, 그래서 가족 갈등이 어떻게 일어나고 있는가, 그런 갈등을 통해서 도대체 이러한 가족 갈등이 일어나는 원인이 무엇이냐, 이런 것들을 학생들과 같이 탐구함으로써 이제 배려라는 가치를 기준으로 학생들이 가족 문제들을 성찰할 수 있도록 했고요. 그다음에 이제 정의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은 단순히 이제 삶의 주체들이 모여 있는 이제 사회와 공동체가 단순히 배려라는 것으로 유지되느냐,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그래서 삶의 주체들이 모인 사회 공동체는 배려도 필요하지만 나름의 소수와 다수, 그 다음에 집단 간의 편견과 선입견의 문제를 우리가 해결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 바로 정의이다. 이런 것들을 가지고 예를 들면 이제 그 정의와 관련된 뭐 그 사회 정의라든지 그런 부분들을 단순히 학생들에게 이런 것들이 필요하다, 경쟁이 필요하다라는 것이 아니라 그렇다면 왜 공정한 경쟁이라는 것이 필요한지를 정의라는 가치를 기준으로 성찰하게끔 해줘야 된다는 것이 도덕과 민주시민 교육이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책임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삶의 주체로서 인간이 자연에게 인과적인 책임이 있고 이것이 이제 바로 자연 뭐 환경윤리고 과학기술 윤리로 이제 들어가고요. 그다음에 더 나아가서 이제 중요한 부분은 한 인간이 자신이 삶으로 태어난 이상 자신의 삶을 책임을 가지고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의 삶과 죽음, 고통을 어떻게 다루어야 하는지를 책임이라는 가치를 기준으로 학생들이 분석하게끔 하고 이제 성찰하게끔 하는 것이 이제 도덕과 교육과정의 가치관계 확장법을 기준으로 이제 민주시민 교육을 어떻게 해야 되는가에 대한 저의 생각을 조금 다루어 봤습니다. 되게 이제 두서 없이 조금 이야기한 것 같아가지고 사실 조금 아쉬운데 혹시 뭐 질문이나 좀 뭐 그런 부분들이 있으시면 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잠깐 공유된 화면 좀 닫아주세요.
네.
예. 네. 선생님, 요 다음 차시에 나성준 강진 선생님이 도덕교과에서 민주시민교육 수업과 학급경영 요게 같은 교과 연구회 지금 진행하면서
네. 네네.
좀 이따가는 이제 수업하고 학급 경영 그 부분을 더 초점 맞춰서 지금 설명도 해주시는 거죠.
네, 맞습니다.
아, 네네.
저는 이제 연구회가 이제 그 민주시민 교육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한 이론을 이제 조금 나누고 싶어가지고 이론을 중심으로 이제 다루었습니다.
네.
네, 들리시나요?
네, 네.
네. 도덕교과 연구회에서 실제로 1년 동안 굉장히 많은 고민을로부터 시작해서, 아까 처음 시작하실 때 수업 시간 민주시민 교육 해보셨나요? 민주시민 교육이란 뭘까요? 라는 질문에 섣불리 대답을 하지 못했는데, 선생님께서는 진짜 그 짧은 질문에 대한 그 고민을 1년 동안 이끌어 주신 것 같아서요. 선생님 설명을 들으니까 정말 구체적으로 아, 저게 도덕교과에서 이야기하는 민주시민 교육이구나라는 생각이 확실하게 들었던 것 같습니다. 연구라는 것 자체에 대해서 끊임없이 노력해 주신 부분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래서 아까 잠깐 말씀하셨던 대로 도덕교과 연구회는 연구와 실천 두 가지 분야로 나누어서 지금 이제 정기범 선생님께서는 이제 1년간 진행하셨던 그 연구의 연구 결과에 대해서 과정에 대해서 공유해 주셨고요. 이걸 바탕으로 해서 같은 연구의 팀원인 강지수 선생님께서 실제로 수업하고 학교 경영에 초점을 맞춘 실천 부분에 대해서 안내를 해 주신다고 하셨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선생님 그 연구를 1년 동안 진행해 보시니까 아마 많은 어려움이 있으셨을 것 같은데요. 그 현실적인 어려움 한 가지만 말씀해 주십시오. 네.
현실적인 어려움이라고 한다면 사실 우선 제 내용상 지금 그 교육 과정에서 민주시민 교육이 사실 모든 교과가 다루어야 하는 공통된 요소인데 지금 사실 잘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게 사실 개인적으로는 좀 안타까운 게 사실 제 생각이고요. 그래서 제 수업 안에서는 예를 들면 이제 수학이라는 것을 통해서 이제 통계 자료를 통해서 학생들이 이제 비판적 사고력을 조금 수업 시간에 기르도록 하고, 이제 예를 들면 뭐 북한 이탈주민이라든지 이런 것들 다뤄야 되는데, 그러면 이제 융합이 이루어져야 하는데 이제 그런 아무리 이론이 정치하고 아무리 좋을지라도 이게 학교 현장에서 이루어지려면 사실 여러 교과와의 협업이 사실 필요하거든요. 단순히 도덕과의 민주시민 교육이라고 해서 뭔가 도덕과만 다루어야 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교과가 함께 다루어야 할 아주 중요한 핵심 주제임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이제 협업의 문제라든지 그다음에 그런 부분들로 인해서 사실 실천적인 부분이 잘 다루어지지 않는 것이 사실 개인적으로는 많이 아쉽습니다.
그 선생님의 목소리와 얼굴에 그 안타까움과 그 의지 막 이런 것들이 확 다가오게 느껴져요. 네, 네. <laughs> 그래서 왜 이렇게 짠하죠? <laughs> 왜 짠하죠?
<laughs>
<laughs> 근데 그 사실 그 많은 사람들이 그런 고민들 속에 우리의 역사를 봐도, 그죠? 도도한 그 역사의 흐름 속에 우리가 계속 이렇게 만들어 왔던 것처럼 사실 그런 생각도 들어요. 저도 이제 사회과를 전공한 사람으로서 민주시민 교육을 이제 바라볼 때 이것 또한 약간의 이제 이념 논쟁화되고 있는 이제 부분들이 진짜 안타깝잖아요.
네.
설령 그게 인성교육이라는 이름이면 어떻고 민주시민교육이라는 이름이면 어떻겠어요. 그 속에 아이들의 삶에 대해서 우리가 어떤 그 삶과 어떤 시민으로서 우리가 살아가야 되는 고민들을 담는 건데, 간혹 가다가 이제 그런 어떤 교육적인 것보다 외부적인 거에 의해서 진짜 안타깝잖아요.
네.
하지만 그 속에 굳건하게 지키고 있는 선생님 같은 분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계속 이렇게 할 수 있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저는 한 가지 진짜 질문을 드리고 싶은 건, 왜 도덕교과연구회가 올해 이 시점에 민주시민 교육에 꽂혔을까요? 네, 그게 궁금하네요.
이제 선생님들이랑 이야기를 할 때 제가 이제 2018년도 교육부에서 발표한 자료 중에 민주시민 교육 활성화 종합계획을 이제 하고 이제 그 민주시민 교육을 담당해야 할 주요 교과로 이제 사회과도 있고 그다음에 도덕과도 있고 이렇게 하는데 그러면 이게 나름의 교과를 지정을 한 거라면 이제 동일하게 같이 함께 나가야 할 방향도 있으면서도 함께 맡아야 할 부분이 있는데, 되게 이제 시민교육이라고 할 때 이걸 과연 어떻게 실행해야 하는가, 그 다음에 실행을 함에 있어서 그 이론의 근거는 도덕과 안에서는 찾을 수 없는가에 대한 사실 고민이 사실 들었고요. 그러면서 이제 그러면 다른 교과와 협업할 수 있으면서도 도덕과가 일정 부분을 담당해야 될 민주시민 교육은 과연 무엇인가에 대한 사실 고민이 들었고, 그런 부분들을 이제 교육과정을 검토하고 또 이제 여러 가지 이론 책들을 같이 탐독하고 나누면서 아, 이런 게 민주시민 교육의 하나의 도덕과가 맡을 하나의 부분이구나 라는 부분들을 조금 생각할 수 있었습니다. 되게 중요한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고 답답한 게 사실 민주시민 교육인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뭐 사회과도 담당해야 될 부분이 있는데 그러면 도덕과는 사회과와 공통적으로 가면서 차별점을 둬야 되는 게 무엇이냐라는 고민이 아마도 민주시민 교육의 도덕 교과 연구회가 많이 꽂혔던 것 같습니다.
정기범 선생님 말씀 듣고 같이 말씀 나누고 싶으신 분들 같이 이야기 나누는 시간 계속 갖고 있습니다. 예, 나눔 토크 하겠습니다.
네, 정기범 선생님 질문이 하나 있는데요.
네네.
이제 선생님의 이제 교과가 이제 도덕이잖아요.
네네네.
제가 질문해주고 싶은 것은 우리 김응현 장학관님이 질문을 하셔서 제가 두 번째로 그러면 선생님이 교과는 도덕이지만 학교에서 혹시 맡고 있는 우리가 이제 뭐 업무분장이라고 하기도 하고 교무분장이라고도 하는데 혹시 그 민주시민 교육과 관련 있는 아니면 그런 업무를 혹시 맡고 계신지.
네. 네. 네네네. 작년에 이제 학생 자치로 이제 맡았는데요. 근데 이제 학생 자치를 할 때 단순히 저는 이제 학생들이 그냥 한 학교의 주체로서 이제 특히 이제 작년에 코로나 때문에 온라인 수업이 조금 어려웠거든요. 특히 학생들과 소통하지 못하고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이제 임원들이랑 같이 교육과정 평가회 때 온라인 수업에 대한 이제 학생들의 의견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이제 제안하고 선생님과 함께 토론하는 시간을 사실 갖췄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통해서 이제 선생님들도 느낀 게, 아, 학생들이 수업을 이런 부분에서 되게 어려워했구나. 그런 부분들을 통해서 학생들에게 좀 더 맞출 수 있는 원격 수업을 사실 2학기 때부터 진행을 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제 진행하면서 조금 이제 민주시민 교육과 관련된 부분들을 가지고 학생들과 함께 이제 그 업무를 같이 진행했습니다.
그 사회과 선생님 중에 김지훈 선생님도 그 민주시민 실천학교 뭐 이런 거 같이 하시면서 같이 하시던데 혹시 그 콜라보 뭐 좀 진행되는 게 있을까요? 예. 아니, 예. 정기범 선생님 저기
네, 네, 네.
채팅방에도 글이 올라왔고요. 아니, 그 사회과 선생님들 중에 그 김지훈 선생님이라고, 그 김지훈 선생님도 민주시민 실천학교 이거 하시면서 이 사회과에서의 그 민주시민 교육 이거 엄청 관심 많으시더라고요. 혹시 좀 같이 뭐 이렇게 소통이 있거나 그러세요?
등하교 시 2m 이상 거리두기.
아직은 뭐 저희들끼리 해서 이제 사회과와의 좀 협력은 이제 사실 없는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조금 제안을 한 게 이제 민주시민, 특히 이제 민주주의에 대한 접근이 사실 좀 다르더라고요, 사회과에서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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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제 민주주의를 구현하기 위한 제도적인 측면에서는 1학년 때 사회 1에서 다루고, 그 다음에 민주주의가 지향하는 가치와 관련된 부분에서는 도덕 2에서 다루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이제 협업을 해가지고 1학년 때 배운 내용을 이제 바탕으로 이제 도덕과가 민주주의와 관련된 가치를 학생들에게 이제 탐구할 수 있도록 함으로써 나름의 이제 협업을 진행하는데, 협업이 되지 않는 상태이면 사실 동일한 내용을 같이 가르쳐야 되는 부담감이 있어서 그런 부분에 대한 협업이 충분히 이루어진다면 저는 아마도 사회과와 도덕과가 지향하는 민주시민 교육을 좀 더 잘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개인적인 생각을 네, 이야기해 봅니다.
음, 음, 네. 저기 중등교육과 백윤희 작가님 채팅방에 선생님의 고민과 지향에 공감합니다라고 응원의 메시지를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
네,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네, 예.
<laughs>
저도 응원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예.